토요 묵상 말씀은 사무엘하 팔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암말을 빼앗으니라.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그들로 땅에 엎드리게 하고 줄로 세어 그 두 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살리니 모압 사람들이 다윗의 종들이 되어 조공을 드리니라. 르홉의 아들 소바왕 하닷에셀이 자기 권세를 회복하려고 유브라데 강으로 갈 때에 다윗이 그를 쳐서 그에게서 마병 천칠백 명과 보병 이만 명을 사로잡고 병거 일백 대의 말만 남기고 다윗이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의 아람 사람들이 소바왕 하닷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이만 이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닷에셀의 신복들이 가진 금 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다윗 왕이 하닷에셀의 고을 베다와 베로대에서 매우 많은 놋을 빼앗으니라. 하맛 왕 도이가 다윗이 하닷에셀의 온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 함을 듣고 도이가 그의 아들 요람을 보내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에셀이 도이와 더불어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에셀을 쳐서 무찌름이라. 요람이 은그릇과 금그릇과 놋그릇을 가지고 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 금, 곧 아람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과 아말렉에서 얻은 것들과 소바왕 르홉의 아들 하닷에셀에게서 노략한 것과 같이 드리니라. 다윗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쳐 죽이고 돌아와서 명성을 떨치니라. 다윗이 에돔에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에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사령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스라야는 서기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관할하고 다윗의 아들들은 대신들이 되니라. 아멘.
안녕하십니까. 어, 주님이 사랑하시는 우리 토요 성도님들, 어, 영혼이 부유해지길 항상 어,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세우시는 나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하 팔 장 말씀, 어, 칠 장 다음 장입니다. 사무엘하 칠 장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들이 쭉 집중되어져 나타나는 장면들이 있는데요. 어, 뭐 아브람 언약, 노아 언약, 또 모세 언약, 시내산 언약, 다윗 언약 장이 바로 사무엘하 칠 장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백향목 궁에 있을 때에 내가 하나님의 집을 짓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하나님께서 네가 어떻게 나의 집을 짓겠느냐, 내가 너의 집을 짓, 짓겠다라고 약속하신 말씀이 쭉 나타납니다. 그리고 오늘 팔 장 말씀은 그 다윗 언약의 실현을 이 땅에서 부분적으로 드러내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팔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세워지는가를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과 이스라엘이 어디로 가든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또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방에 있는 적들을 다 물리쳐 주십니다. 일 절에 보시면 블레셋을 물리치는 장면이 나타나는 거죠. 특별히 일 절 하반절에 보면 블레셋 사람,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 암마를 빼앗으니라. 메덱 암마라는 것은 어미의 굴레라고 해서 어, 그 당시 어, 고대 근동의 도시들을 여성 명사로 불렀습니다. 그래서 중심이 되는 도시를 어미에 해당되는 도시다. 어, 메덱 암마라는 것은 중심 도시를, 중심 도시와 거의 핵심 지역을 다 물리쳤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병행구절인 역대상 십팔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가드와 여러 성들, 가드가 아주 중심 도시였던 거죠. 그래서 완전히 진멸했던 것을 지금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여호수아 점령기 때에 아주 미미한 세력이었죠. 그 세력은 그러나 쭉 남겨두었을 때 결국은 사울을 죽이고요, 이스라엘의 측면을 공격하는 아주 큰 위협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영적으로 해석한다면 우리의 작은 그러한 죄악과 또 유혹에 우리가 어, 거절하지 못하고 이겨내지 못한다면 결국 우리의 온, 어, 신앙을 무너뜨릴 수 있음을 보여주는 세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블레셋을 물리쳤고요. 그 다음 말씀에 보면 모압을 물리쳤습니다. 모압을 물리치고 그 위에 북쪽에 있는, 어, 하닷에셀 왕을 또 물리칩니다. 근데 이 하닷에셀 왕은 유브라데 강으로 갈 때에 다윗 왕 때에 유브라데 강까지가 모두 회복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 때에, 솔로몬 초기 때 유브라데 강까지 나아가게 되는데, 창세기 말씀에 아브람 언약에 이렇게 말했거든요. 애굽 땅에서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너희 자손의 땅이 되게 하겠다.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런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닷에셀을 물리치고 또 그 하닷에셀 세력을 도와주는 아람 민족까지 이제 물리치는 장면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이기는 이유는 이렇게 큰 세력들, 사실 창세기 말씀에 보면 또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에돔, 남쪽에 있는 에돔 족속까지 물리치는 장면이 있잖아요. 야곱과 에서의 그런 예언을 할 때에 에서는 야곱을 섬기는, 어, 그런 민족이 될 것이다. 그런 말씀도 있었고, 그리고, 어, 모압을 예언한다든지 다 하나님께서 예언했던 말씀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윗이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결국 육 절 그리고, 어, 십사 절 말씀 하반절에 나와 있죠. 육 절 하반절에 보시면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십사 절 하반절에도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더라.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어, 군사도 적고 무기도 열악하고 아주, 어, 미비한 그런 부대를, 군대를 가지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큰 세력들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은 다른 데 이유가 있지 아니하고요. 하나님의 그런 능하신 팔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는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는 나라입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이기는 나라가 아니라는 거죠. 어, 이렇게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을 때에 사 절 한번 보십시오. 사 절에 보시면 그에게서 마병 천칠백 명과 보병 이만 명을 사로잡고 병거 일백 대의 말만 남기고 다윗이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라. 다윗은 병거나 힘을 모으지 않았습니다. 어, 하나님이 우리 승리의 주인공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거죠. 이 말씀, 사 절 이 말씀은 바로 신명기 십칠 장 말씀, 하나님이 왕이 되면 어떻게 하라라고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에 보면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그러니까 병마에 의지하지 말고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고, 그러니까 어, 그런 힘에 의지하지 말라는 그 말씀을 다윗은 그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고 다윗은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 이 모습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은혜의 선순환이 일어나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되겠죠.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으로 충만해져 있을 때에 하나님의 약속과 언약에 대한 신실함으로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모든 삶에서 영적인 어려움에서 건져주시고 이기게 하시고 우리는 더욱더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며 나가는 이 은혜의 선순환이 저와 여러분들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말씀은 다윗은 모든 전리품들을 하나님께 드리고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들, 하다레셀로부터 금방패를 빼앗아 가져오고 또 많은 놋을 또 빼앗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하다레셀이라는 그 왕과의 대적관계에 있었던 구 절에 보시면 하맛 왕 도이가 그 소식을 듣고 이제 십 절에 보시면 그의 아들 요람을 보내어 금그릇, 은그릇, 놋그릇 다 보내줍니다. 다 보내줍니다. 그럴 때에 다윗이 그런 받은 그릇들을 자기가 취하지 아니하고, 취하지 아니하고 모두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 바칩니다. 내가 받을 승리의 영예는 내 것이 아닙니다라고 선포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다 돌려드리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십일 절 말씀 보십시오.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금을 다 하나님께 드렸다. 그렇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인정받은 이유 중에 중요한 사실은 그가 고난당할 때만 하나님을 붙든 것이 아닙니다. 사울 왕에게 쫓길 때에, 블레셋에게 망명 갔을 때, 그때에만 하나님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가 평안할 때, 잘 될 때에도 하나님을 변함없이 의지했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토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힘이 주어지고 우리에게 능력이 주어질 때 우리는 더욱더 조심해야 됩니다. 이것이 내 힘으로 얻은 것이 아니고요. 내가 왕이 아닙니다. 내가 주권자가 아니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고요. 하나님이 나의 주권자 되시고 나의 능력이시고 나의 하나님 되신 것을 늘 선포하고 기억하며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어, 마지막 세 번째는 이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정의와 공의가 실현되는 나라이고요. 그리고 혼자서 다 이루어가는 나라가 아니라 사람을 통해서 동역하며 함께 세워나가는 나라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 보십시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하나님 나라의 통치 원리는 정의와 공의라고 하지 않습니까? 어, 다윗은 그렇습니다. 자기가 왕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종의 모습으로 섬겼고요. 자신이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인 것을 잊지 않았던 것이죠. 하나님께 그 왕권을 위임받아서 청지기적 사명을 가지고 섬기는 그런 어, 직분자인 것을 잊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 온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했다. 다윗이 왕이 된 때는 지금으로부터 한 삼천 년 전쯤 되는 것이죠. 그때 고대 근동에서는 백성들은 백성들이 왕을 위해서 존재했습니다. 백성들이 왕의 그런 부귀영화를 위해서 섬기는 그런 모습들이었죠. 근데 다윗은 이 백성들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했습니다. 이 말씀은 무엇이냐면 가난하고 약한 자들을 돌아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힘없는 자들을 살폈다는 것이죠. 마치 이 통치 원리는 그렇습니다. 부분적으로 다윗이 왕이 아닐 때에도 드러났습니다. 사무엘상 삼십 장에 시글락 전투가 있었잖아요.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브솔 시내를 건너갈 때 피곤하여 지친 이백 명은 남기고 사백 명만 데리고 아말렉 군대를 쳐부수었습니다. 그리고 빼앗은 전리품들을 가져왔는데 사백 명 군사들은 우리가 싸웠으니까 우리만 가지십시다 라고 했을 때에 아니다. 함께 싸워서 이룬 전쟁이므로 피곤하여 가지 못한 이백 명도 함께 나누자. 그리고 그 함께인 육백 명의 군사들 뿐만 아니라 유대 온 전역에 그 풍성한 전리품들을 나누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릇이 커져 있고 넓어져 있으면, 우리가 그렇게 잘 나눠줄 수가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에게 더 많은 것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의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우리가 받은 은혜를 더 잘 나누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소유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모든 소유를 지금도 잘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을 정의와 공의로 행하고 가난한 자들을 돌아보고 약한 자를 살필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될 만한 사람들을 찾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토요 성도님들이 그렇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의 주인공이 되어서 청지기적 사명을 감당하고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시편 칠십이 편 일 절 이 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나와 있죠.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이 절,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하나님의 판단력을 달라고 말씀하십니다. 주의 공의와 주의 정의가 온전히 드러나는 통치 원리가 실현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끝절 세 절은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은 이 이스라엘 역사상 처음으로 조직이 정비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혼자서 세워지는 것이 아니고요. 함께 동력하며 함께 세워지는 것입니다. 군대 장관을 세우고 제사장을 세우고 서기관을 세우고요. 그리고 이 사관을 세우고 대신들을 세워서 함께 이루어져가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함께 어우러져서 사람을 통해서 함께 동력하며 나아가는 원리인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시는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이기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는 모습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 원리가 실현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인데요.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실현될 수 있도록 주변을 살피고 어려운 자들을 살피고 돌아보는 자가 되어야 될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과 함께 동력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어, 하나님의 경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세우시는 나라가 어떤 것인지를 정확히 알고 오늘도 축복의 통로 되기를 준비하는 그러한 우리 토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어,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고요. 그리고 함께 또 가져온 기도 제목을 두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통치 원리가 실현되는 축복의 통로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토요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다윗처럼 어디로 가든지 영적으로 넘어지지 아니하고 이기게 하시며 하나님 청지기로 하나님 하나님의 통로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고 섬기는 하나님의 그런, 어, 나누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